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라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시간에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떤 암덩어리가 왔든지 예수 이름으로 치유되라. 당뇨병이 치유되고 합병증이 치유될지어다. 저들의 아픈 곳에 손을 댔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그 병만은 그 몸에서 떠나가라. 이 시간에 치유되라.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지져주시고 병만은 떠나가라, 떠나가라. 하나님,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의 성령의 불을 받으라. 성령의 불을 받을지어다. 가난의 영은 쫓겨가고 묶인 문제는 풀어지고 모든 것은 해결받을지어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를 따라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내 병은 낫다. 예수 이름으로 내 모든 문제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돼요. 해결됐다. 해결됐다. 홍해를 가르라 내밀 때 홍해가 갈라지는 것처럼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갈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응답됐다. 의심하지 말고 가세요. 아프면 아픈 다리 들어. 오늘 이 시간에 자, 아픈 다리 들어. 허리가 아프신 분 다 허리 꼿꼿이 펴. 지금 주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에 치유되고 있어요. 주의 능력이 치유하고 있습니다. 자, 깨어라 성도여. 마이크 잡고 올라오세요.
깨어라 성도여, 회개의 창을 열고 주 앞에 쏘리라.
아픈 곳에 움직여봐요. 무릎 아프면 계속 허리 아프면 허리 움직여. 머리 아픈 사람 머리 흔들어보고.
깨어라 성도여,
이 시간에 주의 이름 다 응답됐어요. 마음의 평안함이 주어질지어다. 응답.
성령의 능력을 구하자.
할렐루야.
기적하리니 너의 운명을 바꾸고 열방을 살리리.
할렐루야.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주여, 주여. 아프다고 생각하지 마요. 주님이 고쳤어요.
깨어라 성도여, 복음의 나팔 불며 주 영광 크게 외치자.
주여, 주여. 네, 이 시간에 불 떨어져요.
깨어나 성도여, 부흥의 바람 친다.
성령의 불.
믿음의 높이 높이 올리자.
내 생각 지워버리고 주님께
그것만이 민족의 운명을 바꾸고
우리 예수 앞에 맡기세요. 주여.
열방을 살리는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2절만 깨어라.
깨어나 성도여,
예수 왕국.
회개의 장을 열고 주 앞에 두 손을 들자. 깨어나 성도여,
아멘.
부흥의 갈망하며 성령의 능력 끌고 가자. 그것만이 민족의 운명을 바꾸고 열방을 살리는 길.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깨어라 성도여.
깨어나 성도여, 복음의 나팔 불며 주 영광 크게 외치자.
예수 왕국 복음 통일. 그렇습니다. 아멘.
깨어나 성도여, 부흥의 바람 친다. 믿음의 꽃을 높이 올리자. 그것만이 민족의 운명을 바꾸고 열방을 살리는 길.
할렐루야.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주여 세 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